안녕하세요. 주식강남입니다. 12월 28일 장 마감한 상태고 이제 2020년도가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11월 달부터 해서 추천을 드리면서 진행을 했는데 이전에 추천드렸던 그 종목들 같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그리고 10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진행하고 있는 종목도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0일날 추천드렸던 코콤입니다. 지금 코콤 요 박스권 상단 부분 살짝 터치했다가 뚫어준 듯 했는데 다시 한 번 더 밑으로 밀려버리는 상태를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여기에서 이 노란색 세로선 그리고 이 일목균형표에 이 매물대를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해당 요까지 뭐 바로 날아갈 수도 있지만은 내려온다면은 지금 요런 그림에서 이 매물대 위로 한번 지지받으면서 한번 강하게 슈팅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한번 홀딩을 좀 해주시고요. 아직 그 코콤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수 타임 이 구간이기 때문에 이 지금 박스권 하단 부근 이 매수 타임 구간이기 때문에 분할로 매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월 11일 날 추천드렸던 링크 제니시스, 지금 링크 제니시스가 아직 이 일목균형표 매물대 부분까지 아직 안착을 하지 못한 상태지만은 해당 지금 기준선과 이 7일선 여기 보시면은 일단 캔들이 요 위에서 지금 놀고 있는 상태예요. 일단 흐름상 요 5일선과 아니 7일선과 이 기준선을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더 위로 그 상승 포지션을 좀 잡아준다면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 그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이 하단선이 보시면은 이렇게 점점 점점 좁아지고 있는 구간을 보이시죠? 이렇게 좁아지면서 이 구간이 좁아지다가 어느 순간 이 위로 이렇게 가준다거나 밑으로 이제 빠진다거나 어떤 이제 흐름을 보여줄 겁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기준선과 이 상단선, 하단선이 이렇게 좁아지게 되면서 이 캔들이 만약에 뭐 밑으로 잘 내려온다면은 약간 좀 밑으로 빠질 확률이 좀 있겠죠. 하지만 이 기준선 위에 이 상한선을 자꾸 지속적으로 뚫어주려고 보여준다면은 위로 크게 한번 솟을 상승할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확률이 큽니다. 일단은 현재는 이 상한선을 뚫으려고 지금 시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위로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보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링크 제니시스 보여주신 분들은 홀딩 해주시고 조금 한번 기다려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지금 저희 30분 봉상 차트를 보신다고 보셔도 지금 흐름이 되게 좋은 게, 기본적으로 일단은 그 주가가 한번 상승한 후에 밑으로 한번 빠졌는데 그 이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주가가 상승 후 이제 주가 한번 빠졌죠. 그 이후에 이 한번 작은 언덕이 하나 만들어지고 그 크기에만 비슷한 크기의 언덕이 만들어진 후에 약간의 골이 만들어집니다. 이 대칭으로 해서 이전에도 이런 패턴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도의 패턴의 어떤 이제 하락이 발생을 했고, 그 말 그대로 이제 골파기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런 골이 파진 후에 다시 한 번 더 그 매물대에 어떤 상승을 또 잡아주면서 이후에는 큰 상승의 어떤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이제 제가 기존에 봐왔었고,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하락 후에 상승 한번 뭐 이제 기본 패턴으로 가는데, 두 번째 바로 이제 날아갈 수도 있고 아니면 밑으로 골을 한번 판 후에 다시 한번 더 이전에 매물대 잡고 그리고 상승으로 간다 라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었어요. 그래서 해당 지금 링크 제네시스가 그런 흐름으로 지금 이제 30분 봉상의 흐름에 지금 포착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간다면은 적어도 한 20% 이전의 고점 부근이 한 거의 뭐 8,840원대로 지금 보이는데, 저희가 링크 목표가가 최소 8,200원에서 8,800원대까지 드렸거든요. 그래서 아마 8,800원대까지도 잘하면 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지만 욕심내지 말고 혹시 8,200원대부터 해서 분할로 매도 한번 같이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좀 길게 잡으셔도 되고, 일단 흐름은 되게 좋게 가고 있기 때문에 링크 제네시스 보여주신 분들 홀딩 하셔서 나중에 큰 수익으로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11월 12일날 추천드린 대한뉴팜입니다. 대한뉴팜이 지금 박스권 하단 부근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인데, 혹시라도 여기 112일선과 224일선 거의 뭐 11,900원대 그리고 11,600원대 부근, 해당 요 부분까지 혹시라도 내려온다면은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 좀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월 13일 날 추천드린 동국산업이고요. 동국산업 또한 지금 박스권 하단 부근 계속해서 지금 내려왔다가 살짝 지금 반등이 나와준 상태입니다. 해당 부분 지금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요 구간 지금 계속해서 분할로 혹시 아직 매수 안 하신 분들은 매수 한번 들어가 보셔도 좋은 구간이니까 동국산업 분할 매수 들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11월 17일 날 추천드린 동국산업 동양입니다. 지금 동양 지금 보시면은 요 지금 박스권 라인 보이시죠? 이렇게 이전에 요 박스 앞전 박스권 라인 그리고 밑으로 한번 내려왔을 때 박스권, 지금 윗부분에 상승했을 때 박스권 부분, 이렇게 지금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 지금 위에 있는 박스권 라인의 이 하단 부분까지 지금 터치를 지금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빠진다면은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 한번 들어가 주셔도 좋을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파란색 지금 요 지표, 요 CCI 지표인데 밑에 이 파란색 웅덩이 같은 게 뜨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저점 구간으로 지금 확인이 됩니다. 일목균형 일단 요 이제 볼린저 밴드 중심선 살짝 이탈을 했고, 지금 동양 같은 경우에 거의 뭐 사거리 정도의 하락이 지금 계속해서 연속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죠. 추가적으로 뭐 좀 빠질 확률도 없지 않아 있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적어도 한 뭐 좀 더 빠진다면은 거의 11,150원대에서 1130원대까지도 한번 내려왔다가 갈 수도 있는데, 해당 요 부분 내려온다면은 분할로 추가적으로 좀 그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매집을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후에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상승이 한번 나와주지 싶은데 그때까지 조금 더 버텨주시기 바랍니다. 기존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지금 보시면은 크게 뭐 거래량 빠지는 거 없이 그 일종의 뭐 세력 형님들 뭐 빠지는 거 없이 지속적으로 지금 흐름이 흘러가고 있는 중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박스권 뭐 하단 부근에 온다면은 분할로 매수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월 18일 날 추천드렸던 남해화학입니다. 지금 남해화학이 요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계속해서 지금 내려와 주고 있거든요. 지금 내려오는 이유가 지금 이제 12월 달 거의 이제 마지막 부분이 마지막 이제 가고 있고, 올해 이제 뭐 저희 뭐 대주주 양도세 부분을 해가지고 이제 물량을 조금 이제 뭐 비중을 좀 줄이고 있다 보니까 아마도 뭐 세금을 좀 줄이기 위해서 물량을 조금씩 좀 터는 게 아닐까, 뭐 세금을 좀 덜 내기 위해서 뭐 이제 그런 의도로 한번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뭐 이제 들어왔던 어떤 세력의 어떤 물량에 대비해서 나간 게 별로 없죠. 그래서 큰 물량이 지금 빠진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뭐 크게 이거 뭐 갑자기 주가 쭉쭉 빠지는 거 아닐까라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아마 이제 올해 끝나고 내년부터 해서는 아마 다시 그 저점 구간이 확인되고 다시 주가가 상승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중을 조금씩 좀 줄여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현금화 좀 하셔서 혹시나 이렇게 그 박스권 하단이나 이런 저점 구간에 한 번씩 오게 되면은 분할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남해화학 또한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밑으로 좀 더 빠질 수도, 요 구간도 혹시라도 빠질 확률이 없지 않아 있어 보이는 거죠. 이런 구간에서는 일단 지지하는지 일단 봐야 될 거고, 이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만약에 밑으로 빠진다 하더라도 이 몰빵 절대 하지 마시고 분할로 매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해화학 같은 경우 이 주봉상에 보시더라도 이전에 한번 주가 빠졌다가 이 엄벨선, 엄벨로브선, 이 하단선과 상단선이 있는데 그 중심선을 보십시오. 중심선 한번 뚫었다가 밑으로 내려왔지만 지금 계속해서 중심선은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태이거든요. 그렇다고 이제 기존에 한번 매집이 한번 들어와 주면서 이런 식으로 매집이 들어와 주면서 이후에 뭐 빠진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상승과 한번 추가 상승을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 보유중이신 분들은 조금만 홀딩 한번 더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11월 21일 날 추천드렸던 정산애강입니다. 지금 다 보시면은 박스권 하단 부분 다시 해서 이제 박스권 왔다 갔다 하면서 박스권 하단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경우 밑에서 분할로 매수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자, 그리고 11월 23일 날 추천드렸던 윈하이텍. 지금 윈하이텍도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으로 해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일단 뭐 여기 224일선과 212일선 여기를 살짝 이탈을 했는데 거의 뭐 저점 부분으로 지금 확인됩니다. 이 해당 부분에서 분할로 매수를 이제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윈하이텍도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기존에 이제 이런 종목들 밑으로 더 빠질까 이거 걱정도 하시겠지만은 일단 뭐 길게 보셨을 때 뭐 주봉이라든지 월봉도 같이 봐주시면서 해당 흐름 한번 지켜봐 주셔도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일단은 여기 기준선, 이 언밸럽선의 중심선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이탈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크게 봤을 때는 윈하이텍 뭐 여기 웅덩이, 이 일목균형표의 웅덩이 부분, 이 웅덩이 부분을 해서 이 언밸럽선의 중심선 해당까지 뭐 만약에 이탈을 한다 하더라도 밑으로 빠졌다가 요걸 지지받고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밑으로 빠진다면은 분할로 매수를 하면서 이 단가를 낮춰주고 상승 시 그 상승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전략으로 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11월 26일 날 추천드린 성문전자입니다. 일단 성문전자가 지금 밑으로 해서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분할로 이제 매수 타임 구간 이제 내려오고 있는 중인데, 밑에 혹시 더 빠진다면은 분할 매수 좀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해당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기존에 이 정도의 224일선 부분 지금 이제 이탈을 하고 밑으로 지금 빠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거의 뭐 1700원대 부근 요 지금 밑에 네모나게 표시를 해드렸는데, 해당 부분 온다면은 꼭 분할로 매수하셔가지고 단가 낮추시면서 물량을 좀 모으신 후에 반등시 수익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요 지금 하락 추세선인데, 요 추세에서 이 반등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일단 첫 번째는 아마 바로 한번 위로 살짝 뚫어줄 확률도 없잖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바로 뭐 한번 정리를 하시고 다시 한번 더 밑으로 내려왔을 때 그 매수 타임을 좀 잡아 주셔도 되고요. 아니다, 나는 지금 못 팔고 그냥 그 목표까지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반등 나왔다 밑으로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이후에 조금 지켜보시다가 이후에 반등이 나왔을 때의 그 수익 목표가까지 최대한 끌고 가셔가지고 그 수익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12월 3일날 추천드렸던 MPD입니다. 일단 MPD 이 종목 또한 지금 여기 일목균형표의 이 매물대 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지금 정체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 뭐 세력 매집된 거 이후에 뭐 따로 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는 않고는 있습니다. 일단 그런 따로 뭐 이탈한 흔적은 보이지 않고 있고, 이 흐름상 지금 밑으로 한 번 더 빠질 확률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밑에까지 한번 뺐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구간들 혹시라도 나온다면은 지금 분할 혹시라도 내려온다면 해당 요거 뭐 3,900원대 그리고 3,600원대 부근 한번 분할로 매수하시면서 뭐 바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요. 밑으로 빠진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 plan A, plan B로 갈 확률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혹시라도 내가 생각했을 때 바로 갈 줄 알았는데 못 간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밑으로 이탈 시에는 이탈했을 때 그 흐름까지도 한번 예상을 해보면서 이렇게도 갈 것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좀 해보고 대응을 좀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할로 꼭 매수하셔서 최대한 몰빵 위주로 하시지 마시고 단가를 낮추면서 매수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왕이면은 지금 12월 달 이제 지금 마지막이 지금 되고 있는데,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이제 뭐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는데 요 지금 이 지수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지금 고공행진 계속해서 하고 있지만은 이게 언제까지 날아갈지는 저도 모릅니다. 이 지금 요까지 올라왔지만은 뭐 추가적으로 이제 박스권 진행된다면 요 정도 더 갈 확률이 크겠죠. 하지만 여기 올라온 상태에서 바로 해서 다시 한번 더 이전 고점까지 박스권 고점까지 올라가지 않고 밑으로 빠질 확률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대응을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올랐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진행을 한번 같이 봐왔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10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진행하고 있는 종목도 지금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코콤이라는 종목이고 12월 7일날 이제 들어갔고 지금 현재는 위에서 제가 그때 한 5% 정도 먹을 수 있었는데 그때 욕심을 좀 낸다 보니까 아직 안 팔고 홀딩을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밑으로 빠져고 현재 지금 마이너스 2%, 하지만 지금 현재 107만 2천원으로 지금 총평가가 만들어졌고요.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밑으로 뺐다가 다시 한번 더 그런 강력한 장대양봉이라든지 갭으로 한번 상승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올해는 못 가더라도 내년 한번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홀딩 꼭 하셔서 수익으로 마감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과 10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진행했던 종목 같이 한번 봤고요. 그리고 이전에 제가 그 세력선 이제 만들어서 설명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사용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 말 그대로 이제 이 세력선이라는 것 자체가 이런 이제 선, 세력선 아래에서 캔들 형성된 거에서는 사지를 않고 일단 한번 뚫어주고 밑으로 눌러줬을 때 이 세력선 위에 안착했을 때 매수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랬을 때 이 파란색 선과 이 노란색 선, 이 두 가지 선을 이용했을 때 위에 이 노란색 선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선은 이 노란색 선이 저항선으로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밑에 이 파란색 선은 뭐냐? 말 그대로 이제 지지가 되는 거죠. 저항과 지지의 역할을 해주는 거고, 여기에다가 제가 이제 이 파란색 선과 노란색 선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여기에다가 약간 조금 더 이제 뭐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수치만 조금 더 추가해 주면은 요런 검은색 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검은색 선이 다시 한 번 더 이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선을 역할이 뭐냐면은 또 이제 이전에 고점 부근의 어떤 저항 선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 지금 뚫으려고, 이 저항선을 뚫으려고 지금 계속해서 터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코콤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조만간 이 저항선을 뚫고 한 번 더 슈팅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은색 선도 제가 한 번 더 만들었는데, 이 수치는 이전에 이 파란색 선이 제가 이제 이 기준선으로 해가지고 224일로만 설정을 했었고, 이 노란색 선이 이제 448로 설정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 검은색 선은 그 448을 곱하기 2로 했을 때 거의 뭐 896으로 설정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설정을 해드리고 했고요. 그랬을 때 요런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런 선들을 이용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박스 뭐 여러 가지 뭐 그 추세선이라든지 주식을 할 때 나는 이렇게 뭐 추세선으로 했을 때 뭐 추세선 뭐 따라서 매매를 한다, 아니면은 요 박스권을 이용해서 박스권 상단과 하단을 이용해서 이 매매를 한다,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의 어떤 매매 기법 방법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여러 가지 추세선과 뭐 박스권을 같이 이용해서 같이 매매를 좀 많이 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이런 선들을 이용을 해주면은 이 세력선을 이제 조금 이용을 해주시면은 이런 저점 부분을 잡기도 용이하고, 그 이후에 이 저항선 부분에서 이제 익절로 대응을 한다거나, 이제 그걸 뚫었을 때 다음 이제 그 저항선이 어디 부분 정도가 나올지를 미리 예측이 가능한 거죠. 이런 식으로 조금 대응하기 편리하게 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추가적인 설정까지 한번 해서 알려드리는 걸로 이제 마감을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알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강남이었습니다.